안녕하세요. 스마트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즉시 출고 재고들 살펴보면서 어, 특판 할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보시는 화면이 어, 저희 딜러들이 전산으로 확인할 수 있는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입니다. 이 즉시 출고 재고는 실시간으로 계속 변동되기 때문에 어, 문의를 주시면 그때 시점에 가능한 재고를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재고들은 특판 할인이 적용된 재고들이 많은데요. 어, 특판 할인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실제 추, 즉시 출고 재고들이 결제된 리스트입니다. 보시면 차량별로 나와 있으며 어, 차량 가격에 따라서 할인 금액은 다릅니다. 이 아까 보셨던 즉시 출고 재고들은 대부분 이런 할인이 들어간 재고들입니다. 어, 신차 가격과 실제 결제 금액을 보시면 할인 금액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특판 할인은 차량 가격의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비싼 차량일수록 할인 금액도 높아집니다. 어, 다만 이런 특판 할인은 캐피탈에서 대량으로 구매해온 재고들이기 때문에 어, 장기 렌트나 리스로만 진행 가능하고요. 어, 그래서 이제 현금이나 할부로 구매하려고 했던 분들도 이 렌트 리스 견적을 받아보시고 렌트 리스로 진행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견적서 살펴보면서 추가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견적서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시면 차량 가격이고요. 신차 가격이 있고 아래 보시면 취득 원가라는 게 있습니다. 이 취득 원가라는 게 실제 차량이 결제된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할부 원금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근데 중요한 건 그 취득 원가 바로 위에 어, 취득세가 있죠. 그러니까 취등록세를 원래 이제 현금이나 할부를 하시게 되면 취등록세를 따로 내셔야 되는데 이 취득 원가 안에는 어, 이 취등록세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차량이 결제된 금액은 이 취득 원가에서 어, 취득세를 빼야 됩니다. 그래서 취득세까지 빼게 된 금액이 실질적으로 이 차의 결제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금액이 실질적으로 할부 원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이제 차량 가격에서 취득 원가를 보게 되면 할인이 얼마 된지, 됐는지 볼 수가 있고요. 이게 만약에 현금으로 구매를 하시게 된다면 어, 차량 가격 외에 취등록세도 따로 내셔야 되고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도 어, 별도로 납부를 하셔야 되는데 이 장기 렌트 같은 경우는 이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까지 포함된 월 납입금입니다. 그러니까 이 월 납입금 외에 어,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동일한 견적 조건으로 봤을 때 만약에 할부를 동일하게 육십 개월에 선납금 삼십 퍼센트 조건으로 한다고 했을 때 월 납입금 자체도 비싸지만 그 월 납입금 외에 취등록세도 따로 내셔야 되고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까지 따로 내셔야 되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 때문에 사실상 어, 장, 그 할부를 하려고 했던 분들이 렌트나 리스 견적을 받아보시고 렌트 리스로 많이 하시는 이유가 어, 바로 이런 것 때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차, 차종에 따라서 그리고 구매하는 방식에 따라서 장기 렌트가 유리하신 분이 있고 리스가 유리하신 분이 있고 이게 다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이런 것까지 저희가 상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특판 할인 재고들은 매일매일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어, 자세한 건 재고와 견적을 문의 주시면 저희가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차종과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분이 연락드릴 겁니다. 감사합니다.